머뭇거릴 때가 아니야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
날아가, 호로리! 녀석을 괴롭혀!
시작할까요? 악인을 제 손으로 처단하겠습니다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릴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.
제가 공격할까요? 물어뜯을 겁니다.
후회 없이!
슬슬 시작해볼까?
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힘을 주소서.
조용히 움직이죠. 물러날 수 없습니다.
절대 질 수 없어!
상대는요? 시작할게요.
갑니다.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시작할까요?
날개를 펴, 호로리. 출격이다. 이 또한 여신의 인도가 있습니다.
도움을!
윙크! 짠!
제가 공격할까요? 찬스예요.
내가 도와줄게요. 알았지, 호로리야? 훈련했던 것처럼.
발목 잡지 않겠습니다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
힘을 빼앗아. 그렇지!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아, 제 차례인가요? 실례합니다. 이도 양단! 상대는요? 처럼
다!
정의를 구현하겠습니다. 제 실력을 모두 보여드리죠.
알았지, 호로리야? 훈련했던 것처럼.
이 또한 여신의 인도가 있습니다.
제가 공격할까요? 시작할게요.
호로리야, 가자! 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시작할까요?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상대는요? 물어뜯을 겁니다.
갑자기 등장!
돌격한다!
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여신이시여.
조용히 움직이죠. 물러나십시오. 발목 잡지 않겠습니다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
날아가 호로리! 녀석을 괴롭혀!
아, 제 차례인가요? 깜짝할 사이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정의를 구현하겠습니다. 악인을 제 손으로 처단하겠습니다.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제가 공격할까요? 찬스예요!
내가 도와줄게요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시작할까요? 미래를 위하여.
알았지, 호로리야?
도와주세요.
도와주세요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가련한 자들이여. 죽음으로 태어나.
조용히 움직이죠.
상대는요? 실례합니다. 이도 양단! 아, 제 차례인가요?
알겠습니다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구원하소서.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날개를 펴 호로리! 출격이다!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너?
시작할까요?
제가 공격할까요? 좀 아플 겁니다.
쿠로리와 호로리는 무적이에요.